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방금 들은 말이 기억나지 않거나 물건을 어디 뒀는지 깜빡한 적이요. 나도 치매 시작된 걸까? 걱정하셨다면 오늘 영상 꼭 보세요. 지금부터 소개하는 치매를 막는 7가지 습관. 매일 실천하신다면 기억력과 뇌 건강을 오랫동안 지킬 수 있습니다. 1. 규칙적인 운동. 첫 번째는 꾸준한 운동입니다. 하루 30분 이상 가벼운 걷기만 해도 뇌혈류가 좋아지고 뇌세포가 활발해집니다. 특히 걷기, 수영, 요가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을 향상시킵니다. 2. 식단 관리. 뇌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음식 관리입니다. 뇌 건강에 좋은 대표 음식은 등푸른 생선, 견과류, 채소, 블루베리입니다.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치매 위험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과도한 당분, 트랜스지방은 피해야 합니다. 3. 충분한 수면. 세 번째는 수면 습관입니다. 매일 6시간에서 8시간 이상 깊은 수면을 취하면 뇌 속 노폐물이 정리되고 기억이 정리되며 깔끔하게 저장됩니다. 수면 부족은 뇌에 직접적인 손상을 줘 장기적으로 치매 위험을 높입니다. 4. 새로운 것에 도전하기. 네 번째는 두뇌 자극 활동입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보다 새로운 걸 배우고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악기 배우기, 외국어 공부, 그림 그리기. 이런 활동은 뇌를 끊임없이 자극합니다. 5. 사람들과 자주 만나기. 다섯 번째는 사회적 교류입니다. 친구와의 대화, 가족과의 소통은 뇌를 활발하게 만들고 우울감도 줄여줍니다. 특히 고립된 생활은 치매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자주 웃고 말하고 어울리는 게 중요합니다. 6. 스트레스 관리. 여섯 번째는 스트레스 줄이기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뇌의 해마기억 담당 부위를 손상시킵니다. 명상, 산책, 취미 활동 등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7. 정기적인 건강검진. 일곱 번째는 건강 체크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은 치매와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약 복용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7가지 습관, 하루하루는 작아 보여도 시간이 쌓이면 큰 차이를 만듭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 오늘부터 한 가지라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뇌는 분명히 기억할 겁니다.